안녕하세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오늘 영상의 썸네일을 보시고서 왜 슈퍼 아반떼 다음 미니 자동차가 세이버가 아닌 슈퍼 어슈트드인지 아리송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상 아주 잠깐, 극히 잠깐 나오는 미니 자동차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저는 최대한 작은 거라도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알려드리고 싶어 세이버는 살짝 밀어두겠습니다. 슈퍼 어슈트드는 우리는챔피언 1화, 사용자는 주인공인 세이바 레츠와 세이바고 중에서 형인 세이바 레츠가 사용합니다. 형인 레츠는 등장에서부터 코너 중시의 세팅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직선 바보인 동생 세이바 고의 실수로 코스 이탈을 합니다. 이후 어디에나 있는 형제의 다툼을 경기장 밖에서 minicar 승부로 이어가려 하지만 극비 프로젝트 머신인 세이버의 등장으로 승부는 중지됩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세이버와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 애니메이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낯설지는 않으실 겁니다. 아직도 RC카 라인업에서는 지속적으로 가뭄에 콩나듯이 나오고 있으며 사랑받는 디자인입니다. 왜 이런 투박한 모델이 사랑받는지 어린 시절엔 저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보니 old한 매력, 투박함, 거친, 마치 저 같은 상남자예요. 넘버링은 37, 샤시는 제로 샤시를 사용합니다. 이와 관련된 샤시는 타입 1, 2, 3, 5로 알고 있습니다. 타입 4는 한문의 그것 때문인 건지 아니면 FM의 F. 휠은 대경을 사용합니다. 일반 스포크형 휠은 직경이 23.5mm 정도, 디스크형 휠은 직경이 24.9mm 정도입니다. 왼쪽에 파란 minicar처럼 평평한 부분의 휠을 디스크형 휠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뼈대 또는 구멍이 나있는 슈퍼 어슈트드는 스포크 휠로 직경이 23.5mm 정도입니다.
오른쪽 사진의 세팅은 당시 시절의 핵인싸 세팅이었습니다. 기어는 슈퍼 아반테와 마찬가지로 5대1과 4.2대1의 비율을 제공합니다. 기어 5대1과 4.2대1의 비율을 비교해보기 앞서 파란색과 빨간색 기어가 무엇인지, 연두색과 갈색 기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파란색과 빨간색 기어는 카운터 기어라고 불립니다. 주축 기어와 반대로 회전하는 기어입니다. 연두색과 갈색은 스퍼 기어로서 평기어라고 불립니다. 작동 시 카운터 기어는 보라색 모터의 주축 기어과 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대1은 상대적으로 저속이지만 힘이 강합니다. 4.2대1은 상대적으로 힘이 약하지만 고속입니다. 하지만 minicar는 기어 하나만으로 속도가 판가름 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서킷에 최선의 세팅이 필요로 합니다. 이런 건 일반 레이싱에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팅은 많은 분들의 연구로 극악, 나사식, 이게타, 나게타, 에끝 등 아주 다양한 세팅법이 계속 나오고 경쟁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미니 자동차는 샤시와 카울의 형태, 휠의 구경과 타이어, 모터와 롤러 등 다양한 요소와 어우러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 박스에도 내부엔 만화가 그려져. 도색은 건담마커 골드와 실버, 먹성펜 이 세 가지만 사용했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하시더라도 이 세 가지 정도면 충분히 원하는 느낌을 살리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본적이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마 제가 메인 자동차 설명을 미루고 있다고 해서 혹시 준비가 안 되어 있다 그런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영상은 마음에 드셨나요? 부족하지만 조금씩 더 발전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